안녕하세요. 박익순의 시시콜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4월 7일 보궐선거, 서울시장, 부산시장의 보궐선거가 이제 며칠 안 남았네요. 뭐 야당에서 특히 서울시장 후보 단일화를 위해서 오세훈과 안철수가 계속 협의를 하는데 뭐 아름다운 단일화가 이루어질 것 같다 하는 전망이 보여서 다행입니다. LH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여당이 좀 궁지에 몰렸는지 잠잠하던 이해찬까지 나와가지고 망발을 서슴치 않게 해대고 있습니다. 어저께 들으니까 뭐 운물은 맑은데 아랫물이 흐리다. 이건 뭐 어디 코미디인지 도대체 이해찬이라는 사람이 제정신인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잘 되겠죠. 오늘은 김대중 정부의 뒤를 이어서 제16대 대통령에 당선된 노무현 좌파 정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무현은 김대중과도 조금 색깔이 다른 것 같아요. 김대중을 좌파의 대부라고 지난번에 얘기를 했지만 노무현은 그보다도 한 걸음 더, 한 발짝 더 옆으로 나간 사람이에요. 단순한 좌파라기보다 좀 종북에 가깝다, 이렇게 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노무현은 2003년 2월 25일에 취임을 했는데 대중정부가 이뤄놓은 성과를 이어받아서 그동안 그 미국과 일본의 초창기에는 상당히 우호적으로 대했던 것 같아요. 이라크가 대량 살상 무기를 제조함에 따라서 미국과 영국이 이라크를 침공을 했어요. 그때 대한민국에 파병 요청을 했는데 좌파인 노무현이 자기를 지지해 준 그 세력들이 극렬히 반대함에도 국회를 설득을 해가지고 그 파병을 했던 거예요. 그때는 이제 한나라당이 다수당이었으니까 국회의 동의를 얻기가 좀 쉬웠겠죠. 이러한 그 노무현이 극렬한 그 좌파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하여간 이라크에 파병을 했어요. 그러니까 김대중 정부 때는 그 미국의 클린턴 정부하고 아주 그 밀월 관계를 유지를 했었잖아요. 또 일본과는 월드컵 대회를 한일이 동시에 개최하면서 상당한 그 우호 관계를 가지고 있었고, 이러던 것이 초기에는 어쨌든 간에 그 미국과 영국의 이라크 전쟁에 우리나라도 파병을 하면서 동조를 취했고, 또 일본과는 정상회담을 하면서 2005년을 한일 우정의 해로 선포할 만큼 이렇게 가까워졌었는데, 미국과는 그 대북 관계에 대해서 상당한 그 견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는 그때 부시 대통령, 조지 부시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니까 미국은 그 클린턴 정부의 그 좌파가 장악을 하고 있을 때는 김대중하고 호흡이 맞았지만은, 이제 미국은 부시 대통령, 조지 부시 대통령이 이 공화당에서 대통령이 됐고, 일본은 또 고이즈미, 전부 이 미국이나 일본이 우파 정권이 들어서면서 우리나라는 이제 연속한 좌파 정부, 그래서 이 틈이 벌어진 거야. 그런 그 이념적인 문제가 결국은 양국 간의 그 불화관계로 치닫게 된 거지. 노무현 정부는 특히 그 종북 좌파들을 많이 껴안고 정치를 했는데, 종북파라고 해도 뭐 다 나쁜 건 아니지만은 그 한총련이라고 하는 이적단체가 있었어요. 이 이적단체로 아예 법원에서 판결까지 난 그런 단체인데, 이 한총련이라고 하는 게 어떤 단체냐 하면은, 광우병 파동 때 뭐 그 앞장서 가지고 뭐 그 데모하고 막 그냥 반미 데모를 앞장서서 하던 그런 단체고, 국보법을 해제하자고 주장하고, 뭐 이라크파병 반대는 뭐 물론이고, 또 노무현이 탄핵이 됐을 때 탄핵 반대에 앞장섰고, 또 그 미팔군이 평택으로 이전해서 부지를 마련하는데 그 부지 확장을 반대하고 거기 막 철조망을 뚫고 들어가고 말이지. 이런 이적단체예요. 2003년 8월 달에는 어떤 일을 했냐면, 포천에 있는 미팔군에서 그 사격 훈련을 하는데, 거기 이 훈련장에 봉고차를 가지고 진입을 해가지고 그 미군 탱크 위에서 성조기를 불살라 버리고 주한미군 철수하라, 아마 이런 시위를 하다가 쫓겨난 그런 단체예요. 아주 극렬한 반미 단체이면 이적단체, 종북단체지. 근데 이러한 단체를 합법화시키자고 주장한 것이 노무현이요. 그때 그 민정수석에 있던 그 문재인이고 말이지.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상당히 그 당시에도 노파심을 가지고 우려를 했던 그런 이념적으로 아주 좌쪽으로 기울어진 그런 정부였었단 말이지. 이런 노무현이 김대중의 뒤를 이어서 정권을 차지했지만은 그 김대중과도 조금 그 이념적으로 맞지를 않아. 그런데 그 당시에 한나라당이 다수당이었었는데 김대중이 그 정치는 뭐 잘했지만은 특히 대북 문제에 대해서는 역시 의혹을 많이 안고 있었단 말이지. 그 노벨 평화상도 받고 그 정상회담을 하는 과정에서 대북의 불법 송금을 해줬다. 이래가지고 한나라당에서 특검을 발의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노무현이 그걸 거부를 하지 않고 수용을 했다 해서 그 당시 그 새천년 민주당으로부터 상당한 반발을 샀어요. 그러니까 노무현이 새천년 민주당에서 아예 탈당을 해버려요. 탈당을 해버리고 이제 노무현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일부 새천년 민주당에서 나오고 또 한나라당에서도 뭐 대여섯 명이 나왔다고 그러죠, 그때. 그래서 열린우리당을 창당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새천년 민주당에서 탈당을 하고 창당을 하는데, 물론 노무현은 거기에 입당은 처음에는 안 했지만은 어쨌든 그 노무현이 이 열린우리당의 마음을 두고 이쪽에 자꾸 지원해주는 그런 발언을 했단 말이지. 대통령으로서의 중립 의무 위반이야. 그 다음에 바로 4월 15일 날 제17대 국회의원 총선이 있는 달이란 말이지. 2월 25일 날 대통령이 취임하고 이제 4월 15일 날은 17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데, 이때 자꾸 평상시도 아니고 열린우리당을 지지하는 그런 발언을 하니까 탄핵소추를 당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그 당시에 그 국회의원 수가 271명, 재적 271명인데 195명이 참석을 해가지고 2명 반대하고 193명이 찬성을 해가지고 탄핵소추가 돼버렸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고건 총리가 5월 4일인가 그때 탄핵 심판이 이제 부결될 때까지 대통령 권한대행을 했고, 그때 그 우리 그 KTX가 그때 개통이 됐어요. 고건 총리가 대통령 대행을 할 때. 이제 고건 총리가 대행을 할 때 성매매 특별법이라는 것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 그 뭐 청량리 588, 또 미아리 텍사스, 이런 아주 그 창녀 집성촌이었었잖아요. 그런 창녀 그 성매매 집결지를 아주 대대적으로 단속을 해가지고 그 지역이 그 풍지박산 되는 정책을 추진을 했었죠. 4월 15일 총선에서는 그 열린우리당이 그 탄핵에 이제 한나라당이 탄핵의 역풍을 받아가지고 열린우리당이 아주 극소수 정당에서 제1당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노무현도 복권이 되고, 그러니까 이제 노무현으로서는 아주 아주 그 어깨가 으쓱해지고 이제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다. 그동안에는 뭐 그 새천년 민주당은 뜻이 잘 맞지 않고 열린 우리당 뭐 만들었지만은 그 소수고, 그래서 탄핵까지 당하는 그런 그 수모를 당했지만은 이제 총선에서 열린 우리당이 그냥 다수당이 되고 또 복권도 되고 말이 이랬으니까 기세등등 할 거 아니에요. 이 노무현이 이렇게 좌파에서도 너무 좌로 기울었다는 것이지. 미국과도 관계가 아주 악화되고 일본과도 관계가 악화되고, 마치 그 김영삼 대통령 때는 김영삼은 이제 우파이면서 미국 정부가 클린턴이 좌파고 이래서 미국과 관계가 안 좋았었지. 일본과도 그러고. 근데 노무현 때는 미국에는 조지 부시 강력한 우파, 또 일본도 고이즈미 강력한 우파, 한국은 또 좌파가 되니까 서로 이게 가는 길이 달라. 다르니까 미국과 우리의 우방인 미국과 일본하고 대립관계가 되고 북한하고 자꾸 가까워져가는 지금 정부하고 유사한 그런 상황이 이때에서부터 싹 튼 거예요.
이적단체인 한총련을 감싸고 합법화를 추진하고 말이지. 이거 참 지나친 거 아니야? 우리가 다 아는 말이지. kal기 폭파 사건. 그 북한의 북괴 지령에 의해서 김현희가 저지른 일 아니에요. 이게. 재판에서 판결이 다 확정이 되고 이런 것을 그 노무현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1년 후인 2004년에 이거 잘못된 거다, 왜곡된 거다, 북한의 소행이 아니고 우리 국정원에서 그 사주한 것이다. 이래가지고 재조사를 했어요. 재조사. 그리고 국민을 뭐 선동하는 것이지. 예? 이거 북한에서 저지른 일이 분명함에도 이런 사건을 뒤집으려고 했단 말이에요. 뒤집히나? 한총련을, 이적단체인 한총련을 갖다가 합법화 하려고 하니 우리 국민 대다수가 68%가 반대를 했고, 또 김현희 사건, kal기 폭파 사건, 이게 국정원에서 벌인 사주한 사건이라고 말이지. 이렇게 선동을 하면서 왜곡을 하다가 결국은 뭐 건진 것도 없지만은 이런 것이 얼마나 국력 소모를 하고 국민을 분열시키는 일이었느냐 이 말이지. 그리워하다가 2007년 10월 2일 대통령이 되고 나서 4년 만이지. 2007년, 그러니까 뭐 4년 만이니까 임기 1년 앞두고 2007년 10월 2일에는 도보로 군사분계선을 넘어가가지고 평양에 가서 10월 4일 날 김정일이하고 정상회담을 했어요. 김대중에 의해서 이제 두 번째지. 이 좌파 정부의 대통령들은 그러니까 대통령 되면은 북한의 수령들 만나는 것이 아주 큰 영광인 것 같이 그거 먼저 추진을 해. 우리 지금 현직 대통령도 그랬고, 김대중도 그랬고, 노무현도 그러니까 김정일 만나러 도보로 가서 만났어. 근데 그 성과가 뭐 조금 있기야 있었겠지만은 서해 북방 한계선을 뭐 NLL을 포기하는 발언을 했다 해가지고 뭐 지금까지 베일에 가려져 있는 거 아니에요. 노무현이 잘한 것은 전후주의를 타파했다 뭐 이러는데 초점을 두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그 미국의 요청에 부응해서 우방국가하고 협력을 해서 이라크 파병을 했다든가, 또 한미 자유무역협정 FTA를 최종 타결했다든가, 또 비정규직 보호법을 만들어서 시행을 했다든가, 뭐 이런 점은 잘했다고 봐요. 그러나 그 한총련 이적단체를 합법화하려고 주장을 했다든가, 또 김현희 북한 공작원이 저지른 행위를 갖다가 우리 국정원에 뒤집어 씌우려고 했던 그런 행태라든가, 정상회담을 하면서 NLL 포기를 주장했다든가, 뭐 이런 것은 참 아주 잘못됐다, 난 이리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그 2006년이지, 그 바다 이야기라고 하는 그 사행성 오락기가 아주 참 국내를 뒤흔들었어요. 그래서 그 뭐 그냥 단순한 오락이 아니고 이건 노름판이란 말이에요. 도박이에요, 도박. 게임을 하면서 거기에 경품을 거는 거지. 경품을 준다고 해도 그 돈 다 도로 뺏기는 것인데, 그 경품 바람에 그 오락기 게임에 중독이 돼가지고 뭐 가산을 탕진하고 자살하고 아주 심각한 사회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마치 그 도박공화국의 그런 오명을 쓸 정도로 여기저기서 바다 이야기라고 하는 그 도박형 오락기가 성행을 했어요. 그래서 큰 사회 문제가 됐었던 일이 있었고, 그 뭐 행정수도 이전 문제로 이것도 결국은 선거를 의식한 포퓰리즘적인 그런 발상이지. 충청권 사람들이야 뭐 그쪽으로 행정수도를 옮긴다고 하니까 좋았겠지만, 역시 그때 이것도 국론 분열의 한 장이 됐었어요. 그리고 이제 더 비극적인 것은 다 아다시피 박연차한테 뇌물을 받아가지고 결국은 뭐 조사 과정에서 좀 불행한 일을 겪은 최초의 대통령이 되기도 했죠.
지금까지 그 노무현 대통령 시절을 한번 상기해 보면서 몇 가지 짚어봤는데, 같은 좌파지만 김대중 대통령은 그래도 처음에 그 우리 국민들한테 그런 호감은 받지 못한 그런 대통령이었지만은 IMF 위기를 성공적으로 이끌었다는 그런 큰 일을 해냈고, 또 북한에 접근은 했지만은 그렇게 노골적으로 하지는 않았는데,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들어와서는 정말 너무 노골적이고 대담하게 그 북한과 접근을 하고 또 그 좌파 운동권 세력들을 지나치게 포용하지 않았느냐. 이래서 좀 부작용이 많았다. 또 우리 국민을 둘로 갈라서 국론 분열을 일으킨 그러한 정치를 하지 않았느냐. 이러한 생각을 하면서 다음에는 이명박 정부 시절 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한번 짚어보기로 하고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